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진단키트 관련해서 굉장히 지금 순환매 돌면서 가고 있고요. 또 이제 음압병실 관련한 지금 관련주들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GH 신소재 오랜만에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제 병상 부족에 대한 이슈가 이제 불거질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생활치료센터에 대한 부분들 요걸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그리고 이제 빨리 치료제가 나와서 그리고 이제 백신에 대한 부분들, 메신저 리보핵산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확보가 되고 공장을 돌려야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 이렇게 지금 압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전 세계 증시가 휘청되면서 일단은 답은 뭐다? 지금 백신과 치료제밖에 없다. 그리고 거리두기를 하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일단은 홍콩 H, 지금 요거는 간만에 올라갔어요. 지금 엄청 빠졌죠. 그래서 일단은 반발 매수에 의해서 올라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항생 차이나만 조금 올라갔고, 지금 보시면 상해 종합지수도 빠졌죠. 니케이도 빠졌고, 전반적으로 지금 많이 빠져있는 국면이다라는 대목들, 이렇게 또 이해가 되고요. 그러면서 지금 또 주목이 되는 게 언택트 업종들, 그래서 일단은 하이브, 이게 지금 빅히트죠. 방탄소년단 있는. 그래서 요때 지금 쭉 빠졌던 이벤트가 있었었죠. 그래서 지금 블록데일에 대한 이슈, 그때가 이제 한번 있었고, 근데 지금 BTS 컴백을 한다라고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하이브죠, 하이브. 하이브인데 지금 미국서 제선한 K-팝 오디션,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일단 방시혁 의장은 이제 음악에 전념하기로 하고, 일단은 박지원 대표이사가 이제 끌어갑니다. 그래서 이 K-팝에 대한 지금 영향력, 지금 가늠이 되십니까? 그래서 이거는 뭐 산술적인 가치를 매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또 크다라는 건데, 지금 이게 왜 중요하죠? 또 SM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메타버스 시대가 올 텐데, 지금 앞으로 지금 어느 기업이 선도를 하느냐, 결국은 이 아이돌을 확보한 지금 그룹, 또 이제 기업에 대한 부분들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방탄소년단 일단은 팬덤 효과가 있죠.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지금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하이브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일단 빅히트, 지금 방탄소년단 그 이제 군대 가기 전까지 얼마나 또 끌어올릴지, 일단 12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나 네이버와 손을 잡고 메타버스 안경 끼고 그 안에서 전 세계인들이 같이 지금 뭐 몇억 명이 음악을 즐기고 거기 안에서 아이템을 또 구매를 하고 뭐 입장료 해가지고 뭐 뭐 예를 들어서 100원씩만 받아도 이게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한번 할 때마다. 그리고 이제 음원에 대한 수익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또 클 것이고, 팬미팅 할 때도 마찬가지고 1,000원만 받아도. 그래서 앞으로의 세상은 굉장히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리고 멀리 갈 것도 없이 메타버스 안에서 세계의 공간을 넘나드는, 교류와 확장이 가능하다. 그래서 아울러서 비즈니스까지. 그러면 이제 광고가 또 엄청 붙겠죠. 그러면은 요거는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아니라 굉장히 큰, 글로벌적인, 지금 뭐라고 할까요? 지금 인터넷 기업이라고 할까요? 그럴 수 있겠죠. 그 정도로 파급력이 굉장히 또 클 것이다. 이루 뭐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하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제 결합을 어디랑 하느냐, 지금 뭐 제페토랑 하느니 아니면 이제 카카오랑 하느니 이런 게 중요할 텐데, 1700조 시장에서 그 이상도 넘어갈 수도 있다. 그래서 아주 아주, 지금 관심이 가는 대목이다. 그래서 지금 주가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견조하죠. 그래서 오늘 굉장히 뽑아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탄소년단 합병과 앞으로 이제 메타버스 타고 흘러가는 흐름까지 가미가 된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카카오 게임즈, 야, 지금 이게 단일가 걸리고 이 무거운 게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오랜만이죠. 단일가 걸려서 지금 이렇게 가는 게. 근데 이 무거운 게 단일가 걸려서 가는 거는 저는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거운 게 벌써 또 5%가 뛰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6만원대에서 일단 지금 8만원대까지 2만원 뛰었고요. 앞으로 얼마나 또 올라갈지, 일단 외국인이 끄집어 올리는 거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요 대목, 앞으로 이제 요거 무선 통신 기기업체 인수, 지금 요 대목도 지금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앞으로 이 게임에 대한 부분도 다변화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안경을 끼고 그 안에서 롤을 한다든지, 아니면 배틀그라운드를 한다든지, 아니면 스타크래프트를 한다든지, 이런 신세계가 펼쳐지든지, 아니면은 이제 e스포츠에도 진짜 올림픽 같이, 뭐 달리기라든지 자전거, 사이클, 또 이제 철인 3종 경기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겠죠. 그걸 끼고, 그래서 이제 홈트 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격투기, 태권도라든지, 이제 무에타이, 뭐 유도 같은 것들도, 지금 신체적 접촉이 없는 가운데, 그러면 그야말로 지금 이것도 올림픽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제가 예측컨대 이것도 올림픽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런 걸 구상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이걸 빨리 만들면 또 돈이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메타버스 올림픽, 지금, 제가 일단 얘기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이 예측이 된다. 아주 재밌는 상상이죠. 그래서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 언택트 업종, 카카오, 네이버, 하이브, 그리고 SM, JYP, YG 뭐 등등해서 엔터와 K-팝과 지금 메타버스의 만남, 그리고 플랫폼 기업까지. 그래서 이 콜라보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없지만은 뭐든지 긍정으로 바라보고 없을 때 투자를 해야 득을 보는 거죠. 예, 그래서 나중에 빵 터지면 늦는다. 그래서 일단 이 안전한 우량한 종목들도 관심을 가져두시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지금 또 나온 게 지금 요거죠. 속보로 뜬 거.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은 신규 확진 발생하는 상황이다 라는 대목들. 그래서 일단 1300명대, 그래서 앞으로 1500명대 터지면 더 빨라진다. 그러면 2000에서 3000 넘어가는 거는 더 빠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학교를 못 가고 있습니다. 못 가고 있고, 지금 이제 화이자도 부스터샷에 대한 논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화이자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크고, 예, 미국을 볼까요? 예, 가을에 델타 변이 대규모 확산 전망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독립기념일 때 그때가 너무 분위기를 고조시킨 게 결론적으로 잘못됐다. 그래서 정부에서 거리두기를 좀 더 해야 되지, 이렇게 너무 느슨하게 해버리면은 확진이 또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좀 느슨해졌을 때 이게 막 뭐 퍼져나가고 있는 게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뉴스를 통해서 전문가들 의견도 들어보시겠지만은, 일단 천은미 목동 병원 이제 교수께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죠. 예, 그래서 렉키로나 지금 빨리 경증 예방 치료 목적 맞춰라 라는 부분들, 그래서 계속 지금 렉키로나 전도사 역할을 또 하고 계신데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 델타에 대한 부분이 우세종이 되고 급속도로 퍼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요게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 평균 확진자 수가 15,000명 대유행 기록, 지금 이런 부분인데, 지금 가을에 연출될 수 있다. 그러면 글로벌 상황을 한번 볼까요? 예, 그래서 지금 세계 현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아프리카는 남아공이 지금 2만 명대로 가장 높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데들은 그렇게 크진 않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아시아권도 볼까요? 인도가 지금 거의 5만 명대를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가 거의 4만 명대 이렇게 쭉 있고, 동남아에 대한 리스크가 크다라는 거죠. 뭐 일본이 2,000명대, 또 이제 렉키로나사가 파키스탄 1,800명대 이렇게 있고, 지금 태국이 또 늘어나고 있죠. 7,000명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이제 1,300명대 굉장히 또 유중한 또 엄중한 상황이고, 그러니까 베트남이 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백신 사기에 돈 달라라고 해서 얘기를 했죠. 그래 그러면 줄게 이제 이렇게 된 건데, 그래서 베트남도 굉장히 또 크고, 이제 제조업의 또 이제 중심 도시가 됐으니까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런 수준이다. 그리고 이제 유럽으로 볼까요? 예, 유럽 프랑스가 지금 4,000명, 영국이 지금 32,000명. 영국이 지금 왜 중요하냐? 영국은 지금 1차 접종까지 마친 인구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지금 창궐 이슈가 지금 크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 두고 어떻게 지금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글로벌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건 아니죠. 글로벌적으로 지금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그래서 지금 가을 얘기하는데 갈 것도 없이 지금 7월 말 8월 초가 또 위험하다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 우리가 또 엄중하게 바라봐 줘야 된다라는 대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러시아, 스페인이 또 굉장히 또 큰 이슈가 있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메리카, 미국이 지금 2만 명대, 브라질이 5만 3천, 아르헨티나도 2만 명대, 콜롬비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 아메리카 대륙, 북미, 중남미 지역, 그래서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결국은 일단은 이제 12월부터 수도권 4단계 플러스 알파, 그래서 이제 주말까지 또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검사 건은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찾아다니면서 또 한다라고 메시지가 나왔었는데, 일단은 이제 주말이라 좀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지금 굉장히 엄중한 시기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제한 요소가 있다라는 부분들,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렉키로나에 대한 부분이 관심이 가죠. 그래서 지금 글로벌 3상 결과는 지금 발표할 예정이고, 7월 1부터, 지금 12일, 7월, 지금 12일까지, 온라인을 개최하는 유럽 임상미생물학, 감염 질환 학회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번 주하고 다음 주가 중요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 학회 발표에서 일단은 요거에 대한 데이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한다고 했으니까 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처방에 대한 부분들, 대규모 글로벌 3상을 통해서 경증, 중등증, 환자에게 투약하면 발전한 비율이 현저히 낮추고 한 5일 정도 적극적으로 처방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된다. 그리고 이제 EMA하고 FDA 승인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백신은 백신대로 만들고 치료제는 치료제로 만들고, 그리고 이제 메신저 리보핵산 연구진을 또 이제 채용을 해서 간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좋은 결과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화이자 뭐 할아버지가 와도 돌파 감염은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시장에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거에 대한 가치가 지금 주가에 반영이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일단 이벤트가 나와주면은 쇼커버는 언제든지 뽑아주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요 대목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감사합니다.